안녕하세요, A씨. 다시 편지를 쓰게 되어 반갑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지난번 편지에서는 우리는 당신이 이제 예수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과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우리의 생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했었죠. 이것은 단순한 신념이 아니라 실제로 당신의 신분이 바뀐 것이죠. 그리고 그 신분 변화에는 놀라운 권세가 함께 따라와요. 오늘은 예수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자동으로 주어지는 특별한 권세에 대해 그 중에서 기도가 가진 힘과 그 기도를 방해하려는 속삭임에 대해 나누고 싶어요. A씨, 기도라는 개념이 조금 낯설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단순한 종교적인 의식이나 마음을 다스리는 행위 정도로 생각하곤 해요. 하지만 기도는 단순히 자기 위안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기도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존재, 즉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하죠. 정말 기도를 하면 응답이 올까? 기도한다고 현실이 바뀌겠어? 혹시 기도는 그냥 기분 탓일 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의 의심 때문이 아닐 수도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속에 아주 익숙하게 자리 잡은 속삭이는 존재 때문이죠. 우리는 흔히 내가 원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서 보이지 않는 존재가 은밀하게 우리의 생각을 조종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존재는 우리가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기도의 능력을 믿지 못하도록, 기도를 포기하도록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오늘은 먼저 그 속삭임 다섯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속삭임이 얼마나 교묘하게 우리를 기도로부터 멀어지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속삭임, 네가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그냥 혼자 중얼거리는 거야. A씨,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중요한 문제를 두고 친구에게 고민을 털어놨는데 상대가 별 반응 없이 음, 그래? 하고 말할 때요. 그럼 우리는 실망하고 아, 이 사람은 내 이야기에 관심이 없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 이후로는 그 친구에게 고민을 잘 털어놓지 않게 되고요. 사탄은 우리가 기도할 때도 비슷한 느낌이 들도록 속삭입니다. 네가 기도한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그냥 공중에 대고 말하는 것뿐이야. 하나님이 정말 듣고 계신다면 왜 지금까지 아무 변화가 없었겠어? 이 속삭임은 결국 기도를 하지 않게 만들거나 기도할 때 확신을 가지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기도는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반드시 하나님께 닿게 돼요. 보이지 않는 전파가 핸드폰 기지국에 연결되는 것처럼 말이죠. 핸드폰 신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없다고 말할 수 없듯이 기도도 그렇게 실제로 존재하는 소통의 통로랍니다. 두 번째 속삭임, 네가 무슨 기도를 한들 너 같은 사람이 응답을 받을 수 있겠어? A씨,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혜택을 받으려면 자격이 필요하죠. 장학금을 받으려면 성적이 좋아야 하고, 대출을 받으려면 신용등급이 높아야 하고, 좋은 회사에 취직하려면 경력이 있어야 해요. 사탄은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런 세상의 원리를 적용하도록 속삭입니다. 너는 너무 부족한 사람이야. 기도할 자격이 없어.
너는 죄가 많아? 하나님이 너 같은 사람의 기도를 듣겠어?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기도를 멀리하게 돼요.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원리와 다르게 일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기 때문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가 자녀이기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을 보는 게 아니라 예수이신 그리스도의 이름을 보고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로마서 팔 장 일 절. 기도는 대출 심사가 아니에요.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응답해 주시는 거랍니다. 세 번째 속삭임, 네가 원하는 걸 하나님이 왜 주시겠어? 네가 뭐라도 된 줄 알아? A씨 세상에서 뭔가를 얻으려면 권력이 있거나 돈이 있거나 영향력이 있어야 하죠. 사람들은 흔히 세상은 냉정한 곳이야. 힘 없는 사람은 원하는 걸 가질 수 없어. 라고 말해요. 사탄은 이 원리를 이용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너 같은 평범한 사람이 뭐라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겠어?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져? 현실은 냉정해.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권력과 다른 분이에요. 우리가 특별한 존재여서 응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당당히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부모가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이 당연하듯이 하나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세요. 네 번째 속삭임, 기도한다고 현실이 바뀌는 게 아니야. 그냥 내 힘으로 해결하는 게 낫지 않아? A씨 세상에서는 스스로 돕는 자를 하늘도 돕는다 라는 말이 있죠. 물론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해요. 하지만 우리의 힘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있지 않나요? 사탄은 우리를 이렇게 속입니다. 기도한다고 내 현실이 바뀌진 않아. 그냥 네가 해결해야 해. 하지만 기도는 우리의 노력과 함께 움직이는 힘이에요. 우리가 할 수 없는 부분을 하나님께 맡기는 강력한 방법이죠. 기도는 우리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능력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다섯 번째 속삭임은 한두 번 기도해서 응답이 없으면 그냥 포기하는 게 맞지 않아? A씨 우리는 보통 원하는 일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쉽게 포기하곤 해요. 운동을 시작해도 며칠 만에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그만두고 싶어지죠. 사탄은 우리가 기도할 때도 봐, 기도해도 변화가 없잖아. 그냥 포기해. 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기도는 인스턴트 음식처럼 즉각적인 결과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는 농부가 씨를 뿌리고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끝까지 믿고 구할 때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쉽게 포기하면 이미 응답이 오고 있는데도 받지 못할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는 순간 사탄은 승리합니다. 그러니 절대 속지 마세요. 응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인내하며 기도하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 그 여섯 번째 속삭임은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그건 내 착각일 거야. 우연이었겠지. A씨, 우리는 살아가면서 좋은 일이 생기면 종종 이렇게 말해요. 운이 좋았네. 마침 타이밍이 잘 맞았어. 그냥 우연이야. 사탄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 응답을 받아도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부정하도록 속삭입니다. 그냥 내가 잘해서 된 거지 기도 때문이 아니야. 내가 운이 좋았던 거야. 하나님이 특별히 도와주신 건 아니야. 하지만 생각해보면 인생에서 정말 운이 좋았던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까요? 특히 기도한 후에 좋은 변화가 생겼다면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움직이신 결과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서 내려오나니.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기도 응답을 우연으로 치부하지 마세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 후에 일어나는 변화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증거랍니다. 일곱 번째 속삭임은 네가 기도하는 동안에도 사탄이 더 강하게 역사하고 있어. 소용없어. A씨, 기도를 하면 할수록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될 때가 있어요. 기도를 시작했는데 왜 더 힘든 일이 생기는 거지? 응답을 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문제가 더 심해진 것 같아. 사탄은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도록 이런 생각을 넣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를 계속하면 결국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막으려고 마지막까지 저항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둠이 가장 짙을 때가 바로 해 뜨기 직전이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의 빛이 어둠을 몰아내고 응답이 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그 어떤 어둠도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그 여덟 번째 속삭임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그것만으로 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 A씨, 세상에는 많은 방법이 있어요. 돈을 버는 법, 건강을 지키는 법, 인간관계를 잘하는 법. 사람들은 각각의 문제에 대해 이렇게 해야 해결된다고 말합니다. 사탄은 이런 세상의 원리를 이용해서 기도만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야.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이름 자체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성경이 약속한 영적인 법칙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모든 권세 위에 있는 능력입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어떤 어려운 문제 앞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기도할 때 그 이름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 아홉 번째 속삭임은 너는 하나님께 기도할 자격이 없어. 네 과거를 봐. 너는 응답받을 가치가 없어. A씨, 우리 모두는 살아오면서 실수도 하고 후회되는 선택도 했을 거예요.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려 할 때 그 과거를 들춰내면서 죄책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네가 저지른 일들을 생각해봐. 너 같은 사람이 무슨 기도를 해?
하나님이 너 같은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 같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보고 기도 응답을 결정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완벽해서 기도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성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자녀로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 우리의 과거는 하나님의 용서 안에서 사라지고 기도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과거의 실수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는 것은 사탄의 속임수일 뿐이에요. 그 마지막 속삭임은 기도해봤자 내 상황은 똑같아. 내 인생이 나아질 리 없어. 우리는 때때로 이런 생각을 해요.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상황이 그대로야. 이제는 지쳤어? 그냥 받아들이는 게 낫겠어? 사탄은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어 기도를 멈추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는 즉시 응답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응답 없음은 아니에요. 농부가 씨를 뿌린 후에 당장 열매를 거두지 못한다고 해서 씨를 뿌린 게 아무 소용없어? 라고 말하지 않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응답이 천천히 올 수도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반드시 변화를 일으킵니다. 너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기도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무기예요. 사탄이 아무리 속삭여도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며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A씨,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 되길 바라요.